반갑습니다. 고신대 신학과 우병훈 교수입니다. 헤르만 바빙크의 개혁파 윤리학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강의할 내용은 개혁신학과 윤리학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린 다음에 바빙크의 개혁파 윤리학의 특징을 설명하고 또 개혁파 윤리학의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바빙크를 통해서 어떻게 개혁파 윤리학이 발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개혁신학과 윤리학입니다. 개혁신학은 늘 윤리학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저는 어, 교의학 교수지만, 다시 말해서 조직신학 교수지만 어, 윤리학에 대해서 두 권의 책을 썼는데요. 첫째는 기독교 교리와 윤리라는 책을 다른 교수님들과 함께 공저하였고, 또 어, 두 번째 책은 기독교 윤리학이라는 책인데 어, 제가 혼자 낸 단행본이 되겠습니다. 이 두 책에서 저는 교리와 윤리가 얼마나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지, 그리고 개혁신학이 어떻게 오늘날에도 윤리적으로 굉장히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자 했습니다. 바빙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바빙크는 개혁파 윤리학이라는 책을 비록 출간은 못했지만 어, 일평생 동안 계속해서 써내려갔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교의학자로 알려져 있죠. 그렇지만 어, 개혁파 윤리학이라는 작품을 통해 가지고 윤리학이 얼마나 어, 개혁파 신학에서 중요한지에 대해서 충분히 말을 했던 것입니다. 헤르만 바빙크는 천팔백오십사 년에 태어나서 천구백이십일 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올해가 헤르만 바빙크 어, 사후 백 주년이 되는 해이죠. 그래서 여러 가지 행사들이 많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바빙크는 교의학자로서, 다시 말해서 조직신학자로서 우리들에게 알려져 있습니다. 깜펀 신학교에서 천팔백팔십삼 년부터 천구백일 년까지 교의학을 가르쳤습니다. 여러분, 이 교의학이란 것은 기독교 신앙의 중요한 주제들을 아주 조직적으로 다루는 것을 교의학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천구백이 년부터 카이퍼의 후임으로 천구백이십일 년까지 암스테르담 자유대학교에서 교의학을 바빙크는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천팔백구십오 년에 개혁교의학 제일 권을 출간하여서 이 권, 삼 권, 사 권을 출간하게 되었죠. 이 모든, 어, 개혁교의학의 내용들이 박태영 교수님에 의해서 부흥과 개혁사에서 출간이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지금까지 바빙크 연구가 아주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지금, 어, 세계적으로 바빙크 연구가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영미권의 여러 학자들이 바빙크를 연구하고 있는데, 어, 네덜란드, 또, 어, 미국, 뭐 캐나다, 또 호주, 뭐 그 다음에, 어, 영국 등등 여러 지역에서 바빙크가 지금 아주 활발하게 연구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을 보면은 참 바빙크가 대단한 학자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아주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은, 어, 바빙크가 이 신학, 그리고 철학, 문화, 심리학, 교육학 등에 대해서 여러 연구를 수행했을 뿐만 아니라 윤리학에 대해서 계속해서 연구를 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는 윤리학에 지속적인 관심을 가졌는데요. 어, 천팔백팔십 년에 레이든 대학에서 박사학위 논문을 내게 되는데 그 박사학위 논문의 내용이 어, 윤리학이었습니다. 아주 좀 흥미롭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 울리히 츠빙글리의 윤리학이라는 이 박사 논문을 예, 이제 내게 되는 것인데, 이 논문에서 바빙크는 신앙과 윤리가 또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리고 기독교 교리와 윤리가 어떻게 밀접한 관련이 있는지, 그리고 개인윤리와 사회윤리가 어, 이 츠빙글리의 신학에서 어떻게 통합적으로 드러나는지를 아주 잘 연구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바빙크는 어, 일평생 동안 윤리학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기울이면서 중요한 작품들을 남긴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바빙크가 남긴 개혁파 윤리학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일단 좀 여러분들과 함께 어, 나누고 싶은 내용은, 개혁파 윤리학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빙크가 직접 출간한 책은 아닙니다. 무슨 말이냐 하니까 어, 바빙크가 어, 윤리학을 학교에서 계속 가르치면서 어, 계속 수기로 이제 이 작품을 출간하기 위해서 어, 노트를 계속 남겼습니다. 그런데 이 노트를 완성하지 못하고 바빙크가 이제 세상을 떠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바빙크의 이 수기로 남아있는 이 노트와 또 학생들의 노트들을 비교해 가지고 어 이제 낸 책이 이 바빙크의 개혁파 윤리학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어 영어로 출간된 책을 어 이제 한글로 번역한 것인데, 어 이미 네덜란드에서는 그 전체 내용이 다 어 네덜란드어로 나와 있고, 또 영어로는 일 권이 출간되었고, 또 십일월에 조만간 이제 이 권이 지금 출간될 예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말로는 그 영어판 일 권에 이제 한글본이 어, 번역이 된 것이죠. 아무튼 여러분, 어, 비록 바빙크가 직접 출간을 하지 못했지만 이 작품은 굉장히 중요한 작품입니다. 어, 왜 그런가 하면 이 바빙크 개혁파 윤리학이 가지고 있는 중요한 특징 때문에 그런데요. 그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실제로 어, 바빙크의 개혁파 윤리학은요, 이 개혁교의학에 나타난 방법론을 사용합니다. 이 개혁교의학과 개혁파 윤리학은 작성 시기가 겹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바빙크는 이 개혁교의학을 계속 이제 써내려가면서 또 개혁파 윤리학이라는 이 작품도 같이 어, 점점 점점 이제 어, 써내려간 것이었는데, 개혁교의학은 다 출간을 했지만 개혁파 윤리학은 출간을 하지 못했죠. 아무튼 어, 이 시기가 겹치다 보니까 유사성이 많습니다. 특별히 이 개혁교의학의 방법론을 바빙크가 종합적 발생론적 방법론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영어로 Genetic Synthetic Method 또는 Synthetic Genetic Method라고 하는데요. 이 종합적 발생론적 방법론은 뭐냐면은 교의가 발생한 과정을 순서적으로 쭉 다루면서도 마지막에는 그 종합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제시하는 것을 이 종합적 발생론적 방법론이라고 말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교회론을 어, 이제 살펴보면은 바빙크가 개혁교의학에서 교회론을 다룰 때에 일반 계시적인 측면에서 이 교회론을 먼저 시작합니다. 어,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이런 아리스토텔레스의 말을 인용한다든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사회성에서부터 이제 출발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바빙크는 그러면 이제 성경은 어, 이 교회에 대해서 무엇을 말하느냐 해가지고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어, 다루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중간기 문헌도 다루고 있죠. 중간기 문헌이란 것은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 사이에 나타나는 그런 문헌들을 뜻합니다. 그리고 바빙크는 교회사의 중요한 인물들의 교회론을 다루고 있습니다. 뭐 교부, 또 중세, 종교개혁 시대, 또 후기 종교개혁 시대를 다루고 있는데, 특별히 교부에는 아우구스티누스를 절대 빼지 않죠. 예, 그리고 중세에는 토마스 아퀴나스를 또 반드시 다뤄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종교개혁 시대는 루터와 칼빈을 다루고, 후기 종교개혁 시대는 뭐 아주 중요한 사람들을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푸치우스라든지 투레티나라든지 그런 사람들을 다루고 있죠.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바빙크는 계몽주의와 그 이후 시대의 철학자들, 칸트, 헤겔, 슐라이마허, 셸링 뭐 이런 사람들의 내용들을 또 다뤄줍니다. 왜냐하면 이 철학자들도 기독교회에 대해서 이제 또 중요한 이야기들을 했거든요. 물론 그런 내용들이 성경과 맞지 않을 때에 바빙크는 분명히 비판을 하죠. 예. 그리고 어, 당대의 신학자들, 대표적으로 뭐 하르낙이나 카프탄이나 밀러 이런 사람들의 그런 교회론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빙크는 자신의 이야기를 성경 구절을 직접 주석하면서 어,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내용들을 종합적으로 어, 교의학적으로 표현을 한 다음에 때로는 적용까지 제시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종합적 발생론적 방법론인데, 어, 이런 방법론을 바빙크는 개혁교의학에서 일관성 있게 사용하였죠. 그런데 그 내용을 개혁파 윤리학에도 적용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혁파 윤리학은 굉장히 배울 것이 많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이 성경적인 내용들, 그 다음에 또, 어, 교회사적인 내용들, 이런 것들을 많이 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개혁파 윤리학을 보시면은 교부를 인용하는데요. 개혁파 윤리학 전체를 보시면은 아우구스티누스가 백이 회 정도 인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르툴리아누스라든지 크리소스토무스, 오리게네스, 뭐 키프리아누스, 클레멘스, 바실리우스, 뭐 여러 교부들이 많이 인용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은 이 네덜란드어판에 인용된 것을 기준으로 말씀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개혁파 윤리학에는 중세 저자들도 많이 인용되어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토마스 아퀴나스라든지 또 스코투스 이런 사람들, 그리고 어, 초기 근대 로마 카톨릭 신학자 중에 벨라르미스, 벨라르미누스라는 사람, 어, 영어로 벨라르민이라고 하죠. 이 사람이 또 많이 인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 카톨릭의 이 교리들을 정리한 덴칭거도 뭐 열두 번 정도 인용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개혁파 윤리학에는 윤리학의 중요한 주제들을 고대 저자들부터 시작해가지고 역사적 순서를 따라서 많이 다룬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바빙크 제자들이 바빙크 신학의 중요한 특징을 이제 이야기할 때 항상 빠지지 않는 이야기가 뭐냐면, 바빙크는 어, 신학을 역사적으로 이렇게 접근해서 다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역사의 중요한 신학자들의 내용들을 잘 정리해가지고 이제 어, 알려줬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바빙크가 어, 지금 뭐 죽은 지 백 년이 지났지만 그런 역사적 내용들은 변하지가 않거든요. 물론 역사에 대한 해석은 달라질 수 있겠지만 어쨌든 이 어떤 사람이 일 차 자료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것은 변하지 않잖아요. 그죠? 예, 그런 것들을 바빙크가 매우 잘 정리하기 때문에 개혁파 윤리학은 어, 뭐 지금도 아주 중요한 그런 사료로서 가치가 있는 것이죠. 또 둘째로 교의학과 윤리학의 연결성을 개혁파 윤리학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개혁파 윤리학은 교의학적 내용들을 본격적으로 다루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어, 교의학적인 내용들이 필요할 때는 언제든지 어, 소환해가지고 다뤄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윤리학과 교의학은요 상호 보완적입니다. 어, 현대의 어, 개혁파 윤리학자 중에 유명한 사람인 요흠 다우만은 윤리학 없는 교의학은 공허하고 교의학 없는 윤리학은 맹목적이다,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또 아브라함 카이퍼, 예, 바빙크와 동시대의 사람이죠. 이 아브라함 카이퍼는 윤리학이 교의학적 근거를 상실하면 나무의 뿌리는 병들어가는데 나뭇가지만을 들고 주문을 외우려는 것 같다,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어, 어, 아브라함 카이퍼 당대에 여러 이제 그 독일의 신학자들이나 또 네덜란드의 신학자들은 교리는 무시하면서 그냥 윤리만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었거든요. 예, 그런 것들에 대해서 카이퍼가 비판을 한 것이죠. 이 헤르만 바빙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어, 기본적으로 자신이 교의학자로서 그렇게 이제 자리매김되기를 원했지만 아, 윤리학을 절대 무시하지 않았고 윤리학을 가르치면서 교의학적인 토대를 아주 굳건히 했던 것을 또 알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 작품을 보면 아, 교의학과 윤리학이 얼마나 긴밀한 연결, 연결성을 가지는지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또 바빙크는 윤리적 주제들을 성경에 근거해서 다루는데요. 어, 성경 주석을 매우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여러분, 개혁 교의학을 보시면요, 일, 이, 삼, 사 권에 어, 전체적으로 성경이 몇 번이나 인용되어 있는지 아십니까? 제가 <laughs> 그것을 조사해 보니까 만 구천이백구십칠 번 정도 성경이 인용되어 있더군요. 예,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음, 일, 이, 삼, 사 권의 책을 이게 쓰는데 와, 거의 이만 번 가량의 성경 인용을 한다는 것이죠. 그것은 그가 정말 철저하게 성경적인 그런 교의학을 전개시키고 싶었다, 이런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인데요. 이 영어로 된 개혁파 윤리학의 제일 권만 하더라도 약 이천이백 구절 이상이 인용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개혁파 윤리학의 네덜란드 번역판에는요, 성경 인덱스가 없어요. 예, 참 이 그 중요 뭐 인용된 저자 인덱스는 있는데 성경 인덱스가 없는 것이 굉장히 이제 아쉬운 점이죠. 그런데 반대로 이 영어판 개혁파 윤리학에는 그 성경 인덱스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튼 이 개혁파 윤리학에서 이렇게 많은 구절들을 인용해 가면서 이 윤리를 설명한다는 것이죠. 근데 개혁 교의학에서는요, 바빙크가 성경을 인용할 때에 어 그냥 몇 장 몇 절 이렇게 가로 안에 넣어 가지고 인용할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개혁파 윤리학에서는 길게 인용하면서 성경 구절들을 많이 써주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네, 그런 것들을 보면은 어 이제 개혁 교의학을 통해서도 우리가 바빙크의 주석을 배울 수 있지만 이 개혁파 윤리학을 통해서도 바빙크의 주석을 또 잘 배울 수 있다, 이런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데, 특별히 이 영어파 개혁파 윤리학 번역의 제일 권을 기준으로 보자면 바빙크는 바울 서신서에서 칠백 구절 이상을 인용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성경 인용의 전체 삼십 퍼센트가 넘는 비율인데요.
그것은 무엇을 뜻할까요? 예, 바빙크는 개혁파 윤리학을 전개하면서 이 바울의 제시했던 그런 윤리적인 가르침을 이제 자기가 가져오기를 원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예, 그런 것을 보면은 야, 참 어, 바빙크가 얼마나 성경에 정통했고 또 특별히 바울 신학에 근거해 가지고 어, 개혁파 윤리학을 전개하고자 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또 이제 어, 바빙크가 직접 성경을 설명하는 구절들도 많지만 또 많은 경우에는 이 그 구절에 대한 교부들의 성경 해석이나 또 종교학자들의 성경 해석을 가져온다는 것이 또 아주 중요한 특징이에요. 그래서 이 개혁파 윤리학을 보면 어, 참 많은 주석들이 다뤄주고 있는데 바빙크 당대의 그런 현대적 주석뿐만 아니라 어, 고대의 주석들이 많이 소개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바빙크는 성경을 주석할 때에 어, 아주 성경 해석의 어떤 전통을 따라서, 네, 그러니까 역사적 성경 해석을 따라서 어, 성경을 해석하고자 했다, 이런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또 넷째로 바빙크는 이 철학적 윤리를 신학적 윤리와 깊게 접목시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사실은 여러분 이 개혁교의학에서도 철학을 이제 많이 인용하거든요. 뭐 칸트, 헤겔, 슐라이마허, 쉘링, 피히테 이런 사람들 뭐 굉장히 많이 인용합니다. 어, 그런데 어, 개혁파 윤리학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철학자들을 많이 인용합니다. 특별히 바빙크는 아리스토텔레스의 그 니코마코스 윤리학을 아주 중요한 작품으로 여기고 있어요. 철학자 윤리학 중에서 제일 탁월한 작품으로 아리스토텔레스의 니코마코스 윤리학을 뽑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 본인이 직접 이제 어, 인용을 스물한 번 정도 인용을 하는데, 어, 어쨌든 바빙크는 그 외에도 뭐 소크라테스, 플라톤, 첼러의 어떤 그 고대 그리스 철학사, 뭐 그 다음에 칸트, 슐라이마허, 피히테, 쇼펜하우어, 헤겔, 쉘링 등 여러 철학자들을 이제 인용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고대와 또 중세와 또 어, 근대 여러 철학자들을 인용하면서 윤리학을 저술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뭐 제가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뭐 키케로, 세네카, 뭐, 뭐 굉장히 많죠. 네. 특별히 캄펀에서 가르치는 동안에 철학적 윤리학에 대한 관심이 증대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바빙크는 어, 이 개혁파 윤리학을 왜 출간하지 못했을까? 바빙크가 이제 남긴 이 작품을 보면은 뭐 거의 뭐 완성도가 높기 때문에 그냥 출간해도 될 정도로 이제 생각될 수 있는데, 왜 그가 이제 마무리 짓고 출간하지 못했을까? 어, 여러 학자들이 이제 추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 철학적 윤리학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졌는데 그것을 미처 다 반영하지 못해가지고 아쉬워가지고 이것을 출간하지 못하고 이제 묵혀두고 있다가 그냥 세상을 떠났다는 것이죠. 예, 그만큼 어, 바빙크는 개혁파 윤리학을 쓰면서 철학과 계속해서 대화하고자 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다섯째로 십칠 세기 개혁파 정통주의 신학과 청교도 신학을 많이 인용하는 것이 이 개혁파 윤리학의 특징입니다.
어, 이것은요, 현대의 어, 개혁주의권에서 나온 윤리학 서적들 중에서 바빙크의 윤리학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특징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여러분, 이 현대의 개혁파 윤리학 작품들을 보면은 어, 뭐 여러 작품들을 많이 인용하긴 하지만 뭐 청교도 작품을 많이 인용한다든지 또 십칠 세기 개혁파 정통주의 신학을 많이 인용한다든지 이런 것은 별로 많지가 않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존 프레임의 작품을 봐도 그래요. 그런데 어, 이 바빙크의 작품을 보면은 야, 정말 이 십칠 세기 정통주의 신학과 청교도 신학 작품들을 굉장히 많이 인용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어떤 경우에는 한 챕터 전체에서 뭐 이들의 신학적 윤리학을 그냥 집중적으로 다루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런 것을 보면은 바빙크가 얼마나 이 십칠 세기 신학을 잘 알고 있었고 또, 어, 십칠 세기 신학의 중요성을 그렇게, 어, 부각시키고자 했는지를 알 수 있는 것이죠. 물론 바빙크는 뭐, 어, 루터라든지 뭐 츠빙글리, 멜랑히톤, 칼빈, 베자 등을 비롯한 이런 뭐 우르시누스 이런 사람들을 비롯한 십육 세기 저자들도 많이 인용하죠. 그렇지만, 어, 이제 십칠 세기 저자들도, 어, 그에 못지않게 많이 인용한다는 것이죠. 예. 어, 이 인용한 횟수를 보자면 바빙크는 칼빈을 백십칠 회 정도 인용하면서 굉장히 이제 개혁파 윤리학에서 그 칼빈을 많이 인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어, 개신교 정통주의자들의 작품도 그에 못지않게 굉장히 많이 인용해요. 예를 들어서 뭐 드무어라든지 푸치우스 이런 사람들은 어, 백 번 이상 인용하죠. 그 외에 뭐, 어, 윌리엄 에임스, 뭐 퍼킨스, 뭐, 예, 이런 청교도들 뭐 굉장히 많이 인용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뭐 다 나열할 수는 없지만 이런 많은 이 십칠 세기 개혁파 정통주의자들을 이제 인용을 하는 것입니다. 초기 근대의 이 개혁파 정통주의자들의 작품이 왜 중요하냐 했을 때, 어, 종교개혁 신학을 체계화시킨 것이 그들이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어, 이런 어떤 성도들의 삶에 대해서 논할 때도 이 개신교 정통주의자들, 이 십칠 세기의 개혁파 신학자들이 어, 굉장히 자세하게 이런 것들을 다룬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루터나 칼빈이 그리스도의 삶에 대해서 분명히 많은 이야기를 했죠. 그렇지만, 어, 그들보다 훨씬 더 체계적으로 그런 것들을 이제 윤리학적으로 정리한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데, 이 바빙크가 그것을 알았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어, 뭐 푸치우스라든지 드무어라든지 이런 사람들의 작품에서 그런 것들을 많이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섯째로 바빙크는 자신의 당대의 다양한 저자들을 인용하면서 그들과 대화하면서 윤리학을 전개했습니다. 그래서 뭐 부트케, 로테, 필마르 뭐 이런 사람들을 많이 인용하고 뭐 카이퍼도 칠십칠 회 가량 인용하면서 이제 글을 쓴 것이죠. 아주 특징적으로 이 찰스 다윈을 열일곱 번 인용하는데요. 이 다윈을 이제 굉장히 많이 비판을 했습니다. 예. 어, 바빙크는요, 이 개혁교의학에서 다윈주의와 기독교는 절대적으로 이제 양립할 수 없다. 예, 아주 대척점에 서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거든요. 어, 그런 논조를 개혁파 윤리학에서도 분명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이 다윈주의, 특별히 이 자연주의적인 그런 진화론을 받아들인다면 윤리학이란 것이 성립이 되겠습니까? 뭐 사실은 말하기가 힘들어요. 예, 말하기가 힘들다고요. 근데 어, 바빙크는 그런 것을 이제 분명히 지적하고 넘어가는 것이죠. 어쨌든 어, 자기 당대의 많은 이제 학자들을 언급하면서 개혁파 윤리학을 저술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바빙크는 이 성경을 기초로 하면서도 고대에서부터 현대의 이런 다양한 저자들과 대화하면서 또 대결하면서 이 고유한 개혁파 윤리학을 확립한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바빙크의 개혁파 윤리학은 백 년이 지난 지금에도 아주 중요한 작품이다, 이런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바빙크 개혁파 윤리학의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바빙크에 따르면 윤리학이란 활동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대한 학문적 묘사, 즉 한 사람의 삶의 형식 속에서 나타나는 그리스도의 신적 생명의 내용에 대한 학문적 묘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윤리학의 과제는 거듭난 인간 속에서 영적인 삶의 탄생, 발전, 나타남을 서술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 좀 더 간단하게 말하면 윤리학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것이란 거예요. 예. Imitatio Christi라고 이제 라틴어로 말할 수 있죠. 그리스도를 본받는 거. The, uh, the imitation of Christ. 예, 그죠? 예수님을 닮는 것이죠. 예. 이런 것에 대해서 바빙크는 삼위일체론적으로 아주 집중력 있게 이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빙크 윤리학은 기독론적인 특징을 지니면서도 특별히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어떤 그 은혜의 사역 이런 것들을 강조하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바빙크의 개혁파 윤리학은 어, 기독론적이고 그리스도를 닮는 것을 강조했으니까 또 삼위일체적이고 또 아주 은혜 중심적이다, 이런 어떤 그 특징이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것을 우리가 개혁파 윤리학을 읽으면서 어, 구체적인 각론에서 배울 수 있다는 것이죠. 개혁파 윤리학은 인간의 삶을 세 가지로 다루는데요. 회심 이전의 인간, 회심한 인간, 회심 이후의 인간, 이렇게 세 가지로 다루고 있습니다. 어, 특별히 이 영어판 번역은 네덜란드어판보다 더 세분해서 다루고 있기 때문에 어, 영어판을 번역한 우리 한글판의 또 장점이 그런 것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어, 일 부에서는 회심 이전의 인간을 다루는데요. 어, 인간의 본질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쭉 다루고 특별히 하나님의 형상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바빙크의 이 개혁파 윤리학은 다른 말로 말하면은 어, 이제 죄에 빠진 인간이 은혜로 회복되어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그 과정, 이것을 어, 기술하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에서는 죄 권세 아래 있는 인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죄에 대해서 쭉 설명하고 있죠. 그죠? 예, 바빙크는 죄를 모르면 아무것도 모르는 것이다, 이런 말을 남겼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 죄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윤리학에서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삼 장 어, 죄의 상태에 있는 인간의 도덕적 본성에 대해서 이제 다루는데, 특별히 양심의 문제, 법의 문제, 심리적 정의의 문제 이런 것들을 어, 다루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아, 굉장히 참 재밌어요. 여러분들이 어, 특별히 양심과 법에 대한 이런 부분을 읽어보시면, 야, 바빙크의 윤리학이 가지고 있는 그 어떤 철학적인 기초, 예, 그 다음에 또 신학적인 그 탄탄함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 이 부에는요, 회심한 인간을 다루는데, 어, 제일 장은 영적 삶의 본질, 기원, 예, 이런 것들을 다루면서 이제 또 교회사를 쭉 훑어요. 예. 그 다음에 영적 삶의 형식, 발전인 걸 다루고요. 예, 그 다음에 어, 이제 보증과 인침, 또 영적 삶의 질병과 그 원인, 그것에 대한 회복, 예, 그 다음에 영적 삶의 완성인 죽음에 대한 묵상, 이런 것들을 다루고 있는데 굉장히 은혜롭게 다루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삼 부는 회심 이후의 인간에 대해서 다루는데, 어, 성화에 대한 개관을 다루면서 어, 이제 의무론 이런 것들을 다루죠. 그죠? 그리고 뭐 아디아포라의 문제, 의무 간의 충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윤리학에서 중요한 문제이지 않겠습니까? 예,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본 것처럼 뭐, 어, 나치 독일 지하에서 어, 이제 어, 게슈타포 와가지고 어, 이제 유대인이 어디 있는지 알려달라고 했을 때, 어, 이제 이 집주인은 유대인이 어디 있는지를 알려줘야 되느냐, 아니면 말아야 되느냐, 그죠? 어, 의무 간의 충돌이죠. 진실을 말해야 되는 의무와 생명을 지켜야 되는 의무, 이것이 이제 충돌을 하거든요. 예, 그럴 때 어떻게 되느냐, 뭐 이런 논의들이 이제 윤리학에 많이, 윤리학에서 많이 제시되는데, 어, 그런 것들을 이제 바빙크가 다뤄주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제이 장에서는 하나님에 대한 의무 이렇게 해가지고 십 계명에 어, 일, 이, 삼, 사 계명을 다루고, 이제 삼 장은 자신에 대한 의무 이렇게 해가지고 칠 계명부터 구 계명을 다루고, 또 이제 제사 장은 이웃에 대한 의무라고 해가지고 육, 칠, 팔, 구, 십 계명을 이렇게 쭉 다루는 것이죠. 예. 그런 것을 보면은, 어, 바빙크 윤리학에서 이 그 십 계명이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제사 부는 삶의 관계에 대해서 다루는데, 이제 제일 장은 가족, 제이 장 사회, 어, 제삼 장은 예술과 학문, 제사 장 국가, 오 장은 교회, 육 장은 인간과 하나님의 영역 이렇게 해서 다루는데, 안타깝게도 이 가족에 대해서 쭉 다루다가 이제 남성과 여성의 문제 저기까지 다루다가 이제 중단이 되는 것이죠. 예. 이 바빙크의 이 작품이 미완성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이제 중단이 되는 것이 참 안타까운데, 어, 어쨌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빙크가 남긴 여러 작품들을 통해서, 어, 이제 이런 뭐 사회에 대한 문제, 예술과 학문에 대한 어떤 그런 주제들, 국가론, 뭐 교회론, 뭐 이런 여러 가지 삶의 영역에 대한 그런 주제들을 우리는 살펴볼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어, 유추해 볼 수 있는데, 바빙크가 직접 이런 것들을 썼더라면 참 좋았을 건데 하는 그런 아쉬움은 있죠. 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어, 바빙크의 개혁파 윤리학은 일, 이, 삼, 사 부 이렇게 진행됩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통해서 바빙크가 말하고 싶은 것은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어, 이제 인간이 회복돼 가지고, 어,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회복할 수 있다. 예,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 있다. 이런 것을 이제 말하는 것이죠. 이제, 어, 결론을 맺겠습니다. 바빙크를 통해서 개혁파 윤리학이 어떻게 도약될 수 있는가 하는 것이죠. 어, 바빙크의 개혁파 윤리학은 백 년이 지난 지금에도, 어, 깊이 연구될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바빙크는 이때까지 주로 뭐 교육학이나 심리학 분야, 그리고 특별히 이 교의학을 통해서 우리에게 신학적으로 많은 영향을 주었죠. 그죠? 참 개혁신학이 바빙크로 말미암아서 굉장히 풍성하다는 것을 이제 우리는 깨닫게 된 것이죠. 예. 근데 이제 바빙크의 개혁파 윤리학이 어, 부흥과 개혁사에서 출간됨으로 인해 가지고, 어, 참 이제 개혁파 윤리학은, 어, 또 다른 자양분을 얻게 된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어, 참 박문재 어, 박사님께서 이제 번역을 잘 하셔가지고 어, 참 어, 읽기도 굉장히 수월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편집도 잘 돼 있는데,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어, 좀 어, 주의를 드리고 싶은 것은 매 이제 챕터마다 이 바빙크의 요약이 나옵니다. 그, 그 요약이 나오는데 어, 영어판에는 그 요약 부분을 이탈릭체로 해가지고 이것은 바빙크의 글이 아니라 존 볼트의 요약이다, 이런 것이 분명히 이제 드러나게 돼 있는데, 안타깝게도 우리말 번역에는 그 부분이 이제 그렇게 분명하게 표시가 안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바빙크의 글인지 아니면은 이게 존 볼트의 요약인지 어, 헷갈릴 수가 있는데, 어쨌든 어, 각 챕터에 각 장에 이제 앞부분에 한 뭐 두세 페이지로 요약되어 있는 그런 글들은 어, 바빙크의 것이 아니고 존 볼트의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어, 존 볼트가 요약할 때 바빙크의 생각을 잘 요약했지만 때로는 바빙크가 하지 않은 이야기가 조금씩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그 부분은 좀 주의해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렇지만 그 존 볼트의 그런 요약들은 전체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어, 저는 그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을 때에 이 존 볼트의 요약을 먼저 쭉 처음부터 끝까지 읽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앞부분부터 읽거나 아니면 이제 구 장의 이 송화에 대한 부분부터 이제 읽으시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앞에서부터 그냥 쭉 읽다 보면은 워낙 이제 많은 그 학자들, 그, 그 다음에 사상들을 소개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게 책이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존 볼트의 요약을 매 챕터마다 먼저 읽으시고, 또 이제 처음부터 읽는 것도 좋지만 구 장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읽으신다면은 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어, 보다 좀 수월하게 읽는 방법을 제가 말씀드린 것이죠. 이 개혁파 교의학이 바빙크의 이 개혁 교의학을 무시할 수 없듯이 이제 개혁파 윤리학은 어, 바빙크가 쓴 이 개혁파 윤리학을, 이 책을 절대 무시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바빙크를 통해 가지고 우리 이, 이 개혁파 윤리학이 굉장히 어, 풍성한 어, 자원을 공부받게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 책을 꼭 이제 구입하셔가지고 읽으시면서 어, 많은 도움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여러분 읽어보세요 한번. 어, 정말 은혜가 됩니다. 예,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은 어, 개혁파 윤리학을 읽다가 뭐 눈물을 흘렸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는데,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 작품을 읽다가 야, 정말 많은 감동을 느꼈고, 또 특별히 요즘 한국 사회가 굉장히 혼란스럽고 또 교회의 어떤 그런 문제들 때문에 어, 참 많은 사람들이 좀 힘들어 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런 어떤 시-, 상황 속에서 우리가 바빙크의 개혁파 윤리학을 읽으면서 어, 중심을 잘 잡아갈 수 있다고 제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개혁파 윤리학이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그 방대함을 우리가 다시금 깨달으면서, 아, 정말 우리의 신앙은 이렇게 어, 삶 속에서도 구체적으로 실현되어야 되겠구나. 개인적인 영역뿐만 아니라 어, 가정에서, 교회에서, 또 사회 속에서, 국가 속에서 이렇게 어, 실현되어야 되겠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감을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으시면서 많은 도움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상 저는 바빙크의 개혁파 윤리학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